자, 이번 게임은 돌천님하고 테디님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닝이, 이 전닝이 굉장히 길었는데, 그래도 시간상은 뭐 한 시간밖에 안 나왔으니까 그렇게 뭐 굉장히 진행이 빨랐던 것 같아요. 자, 돌천님, 자, 성공을 해서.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옆캡, 옆킵구님, 김미님도 오셨고. 자, 돌천님, 그냥 완전히 돌려버려야 돼요.
시작.
아, 마우시볼.
저는 이거를 노린 겁니다.
자, 마우시라바.
아니, 제가 테디님 작전을 알아요. 이공?
저거는 그냥 세게, 저거를 일적걸 세게 쳐서, 아, 저거 일적걸 세게 쳐서 키스를 내는 게 어땠을까?
아니, 아니. 맞힐 생각 안 하고 그냥 찢어놓을 생각 안 하고. 맞세 찍어, 맞세. 그 맞세 찍어야 돼요.
아, 꼬시고 있어요. 아, 상대방 칠 때 얘기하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나랑 비슷하게 쳤네요?
테디 박빙이에요. 자, 동점. 테디님의 동점. 자, 테디님 좋습니다. 하지.
아니, 그럼 내가 이기가 괜히 미안하잖아요.
아, 뒤졌나요? 아.
아, 이
어, 이거 빠질 것 같은데요?
없어요.
키스가, 키스가. 아, 야, 그, 야, 저 사이로 또 빼버려요, 키스가. 아, 테디님 너무 아깝습니다.
공을 쫙쫙 찌워놓고 맨날.
서서 올라왔는데,
아유, 공은 내가 모아야 돼, 맨날.
아, 돌천님.
자, 뭐다 실패라.
아, 지금 끌어치기.
뭐다. 뭐다 실패. 네, 와, 그렇지. 아, 좋아.
<clears throat> 공 도는 게 지금 공이 돌고 있어서 천장으로.
지금, 지금 테디님 열받았어요.
아, 테디님. 한번 찍어치기. 아, 실패. 찍어치기를 저렇게 남용하면 할 수, 요번엔 찍어칠 수밖에 없는 거지만.
아, 그냥 한 번 졌어요, 제가.
<clears throat> 아, 바깥쪽, 바깥쪽 돌리기 쓰리 쿠션.
또 저기 모으는 걸 그, 바깥쪽 돌리기로 해갖고 키스를 내요.
키스만, 아, 키스 안 났어요? 오, 긴 거 같은데요?
아니, 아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길어요, 길어요.
들어왔어. 내년에 들어왔어.
아, 돌천님, 지금 넣어치면 빠질 확률이 높죠?
버럭거리는데, 아, 죽었어요.
그렇죠.
아, 내가 미안해서 어떡하지? 아, 나 이게 미안한데, 형, 이겨도 돼? 끝내도 돼요?
자, 돌천님, 깐죽깐죽대고 지금 상대방을 완전 약 올리고 있어요. 이거 비매너예요, 비, 비매너예요, 비매너. 지금 깐죽깐죽대면서 돌천님이 지금 구찌겐세이까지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쿠션입니다, 쿠션.
해도 돼요?
테디님이 지금 열받아 있는데 거기에다 깐족깐족대고 있어요. 돌처님이 약 올리면서 치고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돌처님은 우리 까치산의 깐족, 깐족 대마왕입니다. 깐족 대마왕.
테디 화이팅! 테디 화이팅!
아, 직접.
설마 안 죽겠지?
어, 이거 죽었을 거. 어우, 살았어요.
어, nice, nice. Nice! 아, 잘 친다, 나이스.
자, 열네 점 남았기 때문에 테디님이 또 한 방 있어요. 아, 이거 뭔가요? 어중간한데요?
자, 이제 끝낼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아, 끝날 시간이 왔어.
너무 시간을 오래 끌면 사- 재미가 없기 때문에.
네, 끝, 끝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재미없어, 계속.
자, 돌처님 지금, 어, 찬스! 자, 파이브.
아니, 이거 근데 혹시 마세이로 멋있게 한번 해봐, 해봐도 되나요?
아, 이거 이십오 이닝 하면 돌처님,
아, 예, 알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지금 파이브 라인 살짝 위쪽 팔 포인트 정도 찍어주면 되고요. 비껴, 아이고, 또 맞았어요. 테디님 왜 그렇게 약 올렸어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테디님도 오기가 있어요.
제가. 아니, 테디님 약 올리는 맛으로 당구 치는데 저는.
예, 예, 물귀신.
아, 또 죽었다!
저, 저 봐요. 또. 아, 이거 못 쳤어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테디님 정말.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지금 돌차님이, 아, 이거는 그냥 끝났네요. 자, 지금 밀리기 때문에, 구멍을 밀리기 때문에 회전이, 아, 끝났어요.
어, 잘 쳤습니다, 테디님.
아, 끝났네요.
야, 이건, 아니, 초코를 던지는 사람이 어-
깐죽대다가 돌차님이 초크에 맞았습니다, 지금. 아, 지금, 지금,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내가 깐죽했다고 초코를 얼굴에다 던지는 건, 아, 이거 사과요, 이거. 아, 사과요, 빨리.
돌차님, 좀 깐죽대지 마세요. 경기 중에. 아, 지금 하점장하고 갖고 놀면 지금, 아, 싫어요. 정말.
아, 이거 근데, 진짜 거짓말 돌멩이 맞는 느낌이에요.
예, 예. 이거 지금 짱, 예, 예, 짱돌 안 던진 게 다행입니다.
어, 나 이거, 진짜, 아, 이게 짱돌 맞은 느낌이에요. 지금 여기 콩나새 만져보세요.
아, 예. 어, 어디요?
여기 만져보세요.